윤석민의 음주투구는 역대급 레전드라고 하는데,
아, 이건 예민한 질문인데 음주 투구했던 뒷 이야기를 좀.
아, 베이징 올림픽이 있어. 엔트리 발표가 됐어. 들어오던 기주야 축하한다 이러는 거기서 이제 딱 알았어.
그렇게 선발에 떨어졌던 석민은 분노를 풀 곳이 필요했고,
근데 하필 룸메이트가 이대진 선배님이 이제 선배님이 갑자기 한잔 하고 싶냐? 예, 하고 싶습니다. 말해 선발이니까 던지고 선배랑 한잔 하자. 어쩔 수 없잖아. 선배님이 진짜 속상해서 술을 드시고 계셨던 거야. 취하셔서 연락이 왔어. 거기서 선배님이 술을 한 잔 딱 주시더라고. 딱 한 잔 먹었어. 들어가서 자 이제 빨리.
대진은 석민이 마음에 걸려서 그렇게 불렀던 것이었지만
근데 이제 나는 거기서 자제력을 잃은 거야. 소주랑 맥주를 사서 친하니까 편하게 이제 띵동 띵동.
음.
나 진짜 오늘은 술 마셔야 될 것 같아. 객기로 술을 마시니까 엄청 취해버린 거야.
어.
객기가 끝나지 않았던 석민은,
술을 또 마신 거야. 차에 딱 탑니다. 누가 싸대기를 때리는 거야. 6시 반 경기인데.
어.
시간이 없잖아. 몸도 안 풀고 바로 마운드에 올라가서 정확히 5이닝 퍼펙트. 그에는 이제 7이닝 1점 줘가지고 3대1로 이겨요.
음.
하지만 이런 석민은 진짜 레전드였기에 가능했던 거라고.